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테오젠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알테오젠은 이 구월달에 급등했던 순간에도 뭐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추천 종목으로서 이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공매도 때문에 하락했던 순간과 뭐 이런 식으로 아래꼬리 많이 되고 떨어졌던 순간, 그리고 하락 추세 접어들었던 순간까지 모두 이런 구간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이 추천 종목으로서 소개를 시켜드렸었고, 또 매수 매도 이 타점들까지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자, 이 구간에서도 뭐 초반에는 이렇게 급등하는 순간에 뭐 기관 거래, 뭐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개인이든 모두 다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이렇게 거래량이 낮춰져 가는 상황에서도 이 계속해서 세력들, 특히나 큰 손이 외국인 기관의 이 매집세가 이 끝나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고, 이런 식으로 반등을 했고 또 이렇게 급락하는 순간에도 이 계속해서 타점을 잡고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상승 시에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은 이 팔만 원대를 뚫으면서 이 고점을 갱신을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하락 추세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도 제가 이렇게 하락 추세 접어들었을 때 계속해서 관심 가져야 되고 이 타점 잡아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반등세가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기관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순매수 이 전략을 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 뭐 앞서 몇 달 동안 그랬던 것처럼 급등과 급락 반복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할 테지만 결국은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탈 가능성이 크고, 뭐 아직까지도 뭐 플랫폼 기술 수출에 대해서도 뭐 상당히 많이 좋게도 보고 계시고, 그리고 엠에스디 머크와의 계약도 독점 계약으로 바뀌면서 매년 한 일조에서 이조의 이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 남아있는 이런 플랫폼 기술들 이 계속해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고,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 플랫폼 기술들을 계속 수출해왔죠. 이런 계약들에 대해서 대부분 다 이 조 단위 이상의 이 계약을 맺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도 이 충분히 이런 플랫폼 기술에 대한 계약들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자체적으로 이 테르가제라는 약품을 이제 판매를 하기로 했죠. 이 히알루로니다제 이 성분인데, 이게 바로 뭐 기존에 이 플랫폼 기술 중에 하나의 에이엘티 비포라고 이 피하주사 제형으로 바꿔주는 그 플랫폼 기술에 들어가는 성분입니다. 그 성분들을 뽑아내서 이 고농축해서 만든 게 테르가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통증 완화에도 좋고 뭐 부작용 치료에도 쓰인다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이 과목에서 쓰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테르가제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국내 시장에 오백억 원 정도 잡혀 있다고 하는데, 뭐 앞으로 한 천억 원 정도 시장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이 테르가제가 출시가 되게 되면 이 국내 시장도 국내 시장이지만 이 계속해서 해외 시장도 노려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여기 지금 확정된 이 매출만 봐도 매년 일에서 이조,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술 수출에 대한 이런 매출들, 그리고 이 테르가제를 통한 매출, 그리고 또 계속해서 뭐 신약 개발이라든가 이런 데 발생할 수 있는 매출이 더 많기 때문에 뭐 수조 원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기업이라고 보셔도 대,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상향 추세를 타면서 이 기업 가치를 높이는 데 있어서 이천이십삼 년은 상당히 의미 있는 해였다. 그래서 알테오젠이 이천이십삼 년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이 알테오젠 급등했던 순간에는 뭐 수많은 재료들이 많이 나오면서 한 이 정도 선, 요런 선에서 우리가 이 기사들을 많이 접하게 되죠. 하지만 이때 이 주가가 올라갔다고 해서 우리가 단박에 이 매수를 잘못했다가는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를 그대로 얻어맞기가 상당히 쉬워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 저점을 잡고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저점을 잡고 들어간다는 게 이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하락 추세가 이렇게 급격하게 나오는 상황에서 관심을 가지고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는 것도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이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모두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서 드리는 타점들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에 있거나 저점에서 매수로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때문에 좀 타점에 대해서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이러다가 하락 추세 계속 되는 거 아니냐, 여기서 사는 게 맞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가 여러분들께 뭐 드리는 이런 종목 관련된 뭐 정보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기사 관련된 정보들뿐만 아니라 이것들을 해석해야 되는 정보들도 있고, 실제로 어떻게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분석 정보들 여러분 다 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탐방에 관련된 정보들을 다 입수를 하고 있고, 이 탐방을 통해서 작성된 이 레포트가 있습니다. 이런 레포트 정보들은 여러분들께서 어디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계속 받아보시면은 왜 저희가 이런 타점에서 이 저점에서 하락 추세에 있는데 왜 매수를 하라고 하는지 이런 거 다 이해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께서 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뭐 관심 있으신 종목도 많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라든가 뭐 알테오젠을 관심 있다면 알테오젠이라고 보내셔도 되겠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뭐 탐방 정보라든가 뭐 레포트 정보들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시면 모두 다 여러분들 개인톡으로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정보들은 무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상단에 제 번호로요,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뭐 알테오젠에 관련된 이 저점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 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또 저희가 또 괜찮은 이런 추천 종목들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타점 정보를 모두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많이 참여하셔가지고요, 이런 추천 종목에 대한 이 저점 타점들 모두 다 받아가셔서 이 꾸준히 수익 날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고, 여러분들 뭐 계좌에 수익도 계속적으로 쌓일 수 있게 저희 도움도 한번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이제 여러분들께 종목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그리고 이 등락률 상위 종목들 모두 다 백여 개 이상의 종목을 매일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백여 개 이상 종목들 중에서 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그 재료를 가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과 또 주가를 올릴 만한 재료들 모두 다 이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종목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이런 종목 이외에도 여러분들께 이 계좌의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한 이 추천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충분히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제 공개하지 못한 이런 수익 나는 타점에 대한 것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전에 이제 저희가 이 제공해 드렸던 타점 정보들을 보시면은 아주 짧은 기간입니다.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과 이 비중 정보를 모두 다 말씀을 드려가지고요. 짧은 기간에도 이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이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에 관련된 매매 타점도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장기적인 투자 측면에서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장기 투자 관점에서의 모아가는 형식의 이 매매 전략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이 백 명 선착순 입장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무료 정보방을 여러분들께 이제 공개를 하겠고요. 이 상세한 종목 정보와 그리고 이 대박 종목 추천 그리고 수익 나는 타점까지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있는 종목명 또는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 저희 이 무료 정보방 모두 다 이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이 궁금한 점이 생기셨을 때 언제든 이 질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질문 많이 해주시면요, 저희도 성심성의껏 여러분 질문에 답변을 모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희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한 번씩 수익이 나셨을 때 이 수익 인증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잡아드린 타점을 잘 따라만 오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주요 몇 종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본 종목은 엘에스전선 아시아예요. 자, 엘에스전선 아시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시월 달에 주식시장이 워낙 좋지가 않았었는데, 자, 시월 달에 들어서 해저 케이블 관련 사업을 수주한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때부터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었어요. 대표적으로 시월 이십이일과 그리고 십일월 칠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때 이후로 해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셨던 분들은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타점을 통해서 저와 함께 매수 매도를 하셨고, 저희가 급등하는 순간마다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누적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실 수가 있으셨어요. 자, 지금도 엘에스전선 아시아 장기적인 재료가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가 구월달, 구월 이십육일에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십일월 일일에도 소개를 시켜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머크에서 인수를 한다, 그리고 기술력이 상당히 좋은 기업이다 라는 어떤 소식들 때문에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이 구월달부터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이 이제 바이오 종목의 대장주로서 주가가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역시나 공매도 세력이 붙었던 이날조차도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린 어떤 즈음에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급등하는 순간마다 저희가 단타로 대응을 하면서 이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을 뚫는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순간까지도 저희가 꾸준히 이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알테오젠은 앞으로도 소멸되지 않은 재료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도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자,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관점에서 저희가 적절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오게 되면 적극적으로 또 저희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자, 반도체 관련해서 이 관련 종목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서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였다는 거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제가 영상으로는 십일월 달, 십일월 십삼일과 십일월 십팔일에 영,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고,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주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기에 상당히 망설여지실 수가 있었지만, 워낙에 재료가 좋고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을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다음에 무료 정보 방에서 모두 소개시켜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해서 상당히 급등세가 나왔었고, 저희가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가 있었죠. 자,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저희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재료가 살아있고, 그리고 저희가 적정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가격대까지 내려온다면은 다시 한번 더 재차 매수 타점을 잡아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뭐 십일월 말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소개를 드렸었어요. 이미 한 차례 이 급등이 있었던 순간이 있었고, 위메이드는 제가 일 년 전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위믹스 코인 관련해서 이 상당히 많은 좋은 재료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시점을 택해서 이 급등 이후에 눌림목을 적극적으로 저희가 이 공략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제가 이 조만간 다가올 반등 시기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자, 이 이후에 급등이 나오면서 저희가 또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적 수익률은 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했고요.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위믹스 플레이의 중동 진출과 함께 상당히 많은 재료들이 아직 남아있고 계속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한미반도체고요. 자, 한미반도체 역시나 반도체 관련 업종으로서 이천이십삼 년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추세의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미반도체는 후공정 업체들 중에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시월 달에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미반도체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약간은 높은 위치의 주식 타점이지만 저희가 이런 눌림목 타점들, 눌림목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말씀드렸고 또 여러분들께 타점으로도 소개를 시켜드렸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반도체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하죠. 에이치비엠의 수요도 계속 늘어남에 따라서 한미반도체 계속해서 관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가 달성했던 누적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저희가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이제 개인 채널, 저희 주교수의 주도주 채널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채-, 종목이고, 시월 말부터, 자, 그러니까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했던 순간부터 해서 제가 영상으로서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시월 이십육일과 십일월 십일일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고, 시점이 이때입니다. 눌림목의 저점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일 차 급등과 그리고 이 차 급등 시에 저희가 모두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누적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국내 로봇 종목 가운데에서 대장주에 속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자, 앞으로 이제 삼성의 인수와 관련된 이런 이슈가 또 있고, 그리고 로봇 섹터가 이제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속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면서 이 적당한 시기에 매수 타점이 왔었을 때 또 공략을 해서 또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게 또 타점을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이 에코프로 비엠이고요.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중순에 상당히 고점을 많이 찍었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저희가 이제 부분 이 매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을 하고요. 계속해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던 이차전지 섹터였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에서 대장주 역할을 했던 에코프로 비엠이었죠. 자, 하지만 주식시장이 시월 달에 이제 바닥을 찍었고요. 이 십일월을 맞이하는 즈음에 해서 이 에코프로 비엠의 이 상승 가능성을 저희가 분석력으로 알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금지 조항, 이 법안이 시행됨에 따라서 에코프로비엠이 어느 정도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었죠. 자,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시월 말부터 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고, 이 반등 시에 저희가 어느 정도 매도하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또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누적적으로 저희가 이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했고요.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섹터가 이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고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희가 매매 관점에서는 어디까지나 이 저점 매수 전략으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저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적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온다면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 부흥기에 접어들었을 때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 횡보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과정에서도 저희가 이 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실 수 있는 타점을 말씀드렸었죠. 자, 시월 말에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도 저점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더 반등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저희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시월 삼십일에 그리고 십일월 십삼일에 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적절하게 저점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반등하실 때 수익 내실 수 있게 다 안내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원전뿐만 아니라 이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도 뭐 장기도 그렇고요, 단기도 그렇고 모든 관점에 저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 적정한 매수 타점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자, 이전에 저희가 누적 수익률 삼십 퍼센트 냈던 것처럼 이보다 더 큰 수익률도 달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